막구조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알아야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하이오 주식회사는 20년간 막구조 전문 기업으로 활동하여 수많은 지자체들의 선택을 받아왔습니다. 오늘은 수원에 위치한 신동 수변공원 막구조물 설치 장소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지역은 인구 밀집도가 높고 주변 아파트 단지와 상업시설이 가까워서 평일과 주말 모두 이용객이 끊이지 않는 도심 속 휴식 공간입니다. 이전까지 이곳에는 비와 햇빛을 피할 수 있는 그늘시설이 부족해 이용자들의 불편이 자주 제기됐는데요. 수원시는 이를 개선하기 위해 하이오 주식회사에 막구조물 설치를 의뢰했습니다. 이번 시공은 기초공사부터 철골 시공, 그리고 막재 시공까지 안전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하여 정밀하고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막구조 설치가 완료된 신동수변공원은 우천시에도 안심하고 머물 수 있는 쾌적한 휴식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말에는 플리마켓이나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이 운영되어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 공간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햇빛은 차단하고 자연 채광은 그대로 유지하는 친환경적이고 기능적인 공공시설의 대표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심 속 쾌적한 공공공간을 만드는 이름 하이오 주식회사입니다. 막구조물에 대한 더 많은 시공 사례와 기술력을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하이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